P5 짧은 코딩입니다. 코드를 실행하고 임의의 위치에서 마우스를 누르면 원이 생성됩니다. 자, 코드 분석 해보겠습니다. 자, draw에서 노란색 원을 그리는데 XY 좌표에서 D 크기로 그립니다. 자, XY 초기값은 00입니다. 자, 실행 초기에 보시면 00 위치에서 원이 하나 그려집니다. 자, 이 원을 한번 없애보겠습니다. 그러면 초기값을 바꾸어 줘야 되겠죠. 마이너스 100 그리고 y도 마이너스 100으로 캔버스 상에서 없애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마우스를 누르면 해당 위치에서 원이 생성됩니다. 자, 마우스를 누른 순간 보시면 mouse pressed 이벤트 함수가 자동 호출되고 mouse X, mouse Y 시스템 변수를 사용해서 현재 위치 좌표 값을 변수 XY에 저장합니다. 자, 이 XY는 전역 변수로 선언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mouse pressed의 XY 값이 바뀌면 draw의 ellipse의 XY 좌표 값에 그대로 적용됩니다. 해서 이렇게 현재 위치에서 원을 표시를 하게 됩니다. 한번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mouse pressed가 아니고 key pressed로 이벤트 함수를 바꾸어 보겠습니다. 자, 재실행. 자, key pressed 키를 눌러도 실행이 안 될 경우에는 실행 화면을 한번 클릭해서 선택을 해 주십시오. 자, 그리고 한번 임의의 위치에서 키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해당 위치에서 임의의 위치에서 마우스 위치상에서 키를 누른 순간 key pressed 이벤트 함수가 호출되고 거기에서 원이 생성이 됩니다. 자, 또 다르게 한번 바꾸어 보겠습니다. Mouse dragged로 한번 바꿔 볼까요? Mouse dragged로 바꾸어 보겠습니다. 재실행. 자, 마우스를 드래그하면 원이 연결되면서 궤적이 그려집니다. 떼면 그려지지 않습니다.